여러분, 오랜만에 세 번째 트랙 3번 트랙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부를 거는요, 주라주라입니다. 주라주라. 1절만. 아아아 쎄쎄 쎄쎄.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. 회식을 올 생각은 말아주라. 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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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가 좀 주라. 말아 말아 야근하덜 말아라. 낄끼빠빠 가슴에 새겨주라. 갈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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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좀 가자. 하, 머리 좋아 대표 아니더냐. 주라 주라 카드 주라. 오늘은 소고기로 yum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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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. 야근할 생각은 마이소. 오늘은 얼마 만에 하는 데이트 날인데 가족이라 하지 마이소. 가족 같은 회사 내 가족은 집에 있어요. Yes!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